이번에 이제 사설 IP 검색 로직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단은 예, 그런 로직들을 살펴보기 전에요, 사설 아이피가 왜 필요한지 내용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들이 일반적으로 만, 어, 얘기하고 있는 뭐 아이피는요, 아이피 버전 사죠. 그래서 일단은 이 프로토콜이 만들어진 지가 오래되다 보니까, 즉 주소 자체가 일단은 부족합니다. 그래서 뭐 신규로 만들어진 회사에 추가적으로 아이피 이런 것들을 일단은 할당을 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됐죠. 그래서 어떤 기술이 만들어졌냐, 즉 인터넷 외부 단에서는 사실 공인 아이피를 써야 되고, 그죠? 대신에 내부에 있는 사실 모든 사용자, 그 다음에 특정 공개될 그런 예, 서버 아이피를 주소가 일단은 부족하기 때문에 일일이 공인 아이피를 줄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즉 외부에서 인식할 수 있는 그런 아이피를 할당할 수 없기 때문에 요 내부망에는요, 비공인 아이피, 즉 외부에서는 인식되지 않는 그런 아이피를 할당을 하고요. 그다음 앞단에 있는 뭐 라우터라든지 그다음에 네트워크 방화벽, 보통 이제 게이트웨이라고 부르는데, 그런 게이트웨이에서 즉 공인 아이피와 비공인 아이피를 서로 이제 번역해주는 그런 기능들을 탑재하면 되겠죠. 즉 그래서 비공인 아이피 대역을요, 특정 서버에다 그다음 사용자한테 할당하고요. 나갈 때는 그쵸, 공인 아이피로 컨버전 합니다. 그쵸? 그래서 일단은 외부 인터넷상에서 인식되도록 만들고요. 그 다음에 특정 서버에 접속해서 데이터를 받, 받아온다. 그러면은 그쪽 서버에서는 이쪽 공인 아이피를 가지고 인식하기 때문에 공인 아이피에서 쭉 따라가서 즉 이렇게 내용들을 변환해주는 그런 장비에서 다시 한번 예, 비공인으로 바꿔주는 그런 역할을 통해서 통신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것들이죠. 그래서 내부망에는 비공인 아이피를 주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중간에서 변환해주는 게이트웨이, 그리고 외부 단에는 그런 것들을 인식할 수 있는 몇 개의 어떤 공인 아이피를 할당을 해서 전체 뭐 사용자 피씨라든지 불필요한 그런 시스템에다가 이런 부족한 아이피를 할당할 필요 없이 그냥 비공인 아이피를 통해서 통신을 원활하게 하는 그런 목적이 되겠죠. 그래서 사설 아이피 이런 대역들이 좀 만들어졌습니다. 네, 사설 아이피 검색 소스는요, 플러그인 밑에 이름은 test info private address disclosure 점 자바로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흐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캐너에서 일단은 크롤에서 유알엘 정보를 쭉 가져오게 되죠. 그죠? 가져와서 디비에서 넣고, 예, 별도로 그 다음에 공격 패턴을 던지지는 않습니다. 그쵸? 그래서 크롤 단계에서 저장됐던 데이터만 가지고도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로직이다. 즉, response 웹서버에서 크롤 하시면은 response 그런 페이지도 같이 저장이 되는데, 그 페이지 정보를 확인을 해서 사설 아이피 대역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나중에 응용 단계에서 나오겠지만 이런 예, 그 로직들을 응용하시면은 이 response body에 주민등록번호가 있다든지 혹은 제가 필요했던 어떤 서버 정보가 노출된 그런 페이지를 찾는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로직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보시면은 패턴들이 쭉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설 IP 부분이기 때문에 사설 IP 범위 대역이 어, 뭔지 좀 이해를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사설 IP 주소 범위, 즉 인터넷 단에서는 예, 그 서로 인식되지 않는 그런 번호가 되겠죠. 그래서 십 점대에서 십 점 이오오 점 이오 점 이오오가 되고요. 그 다음 일칠이 점 일육에서 공공공부터 해서요. 일칠이 삼일 이오에서 이오오 번까지. 그 다음에 주로 많이 쓰시는 일구이 점 일육팔 점 공공에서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이오 점 이오오까지 범위가 바로 사설 IP 주소 범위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패턴을 정의하겠다. 즉 response body, 아까 웹서버에서 전달되온, 즉 수신된 데이터 중에서 예, 사설 아이피를 찾기 위해서는 이런 범위들을 예, 정규 표현식으로 해서 표현을 해서 나중에 탐지 근거에서 패턴 매치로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 점대는 어떻게 표시하는지 잠깐 보도록 할까요? 예, 십 점, 예, 그 다음에 D, 즉 십진수에서 첫째 자리에서 셋째 자리에 오겠다. 그 부분이죠. 그래서 십 점, 즉 두 번째 자리는 영에서 최대 십진수 한 자리, 두 자리, 세 자리죠. 세 자리까지 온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세 번째 자리인 십 점 이오 점 육 세 번째 자리가 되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첫 번째에서 길이가 총 세 자리까지 올 수 있다. 그래서 숫자 형태가 digit, 숫자 형태가 일에서 삼까지 올 수가 있다. 마지막으로 이오 점 이오 맨 마지막 네 번째 자리도 마찬가지로요. 첫 번째에서 세 번째 자리까지 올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십 점대 IP 대역을 예, 판단하실 수 있고요. 두 번째 일칠이 점 일육, 일육 어떻게 될까요? 일칠이는 마찬가지로 일칠이 범위에서, 그리고 두 번째 자리는 두 번, 즉 길이가 둘째 자리까지만 올 수 있겠죠. 십육 번에서 그쵸, 삼십일까지 오기 때문에 아까 위에 같은 것들은 영 번에서 이오까지 때문에 한 자리에서 총 세 자리까지 오는데 일칠이 일육에서는 일육에서 삼십일까지 오기 때문에 두 자리만, 그래서 이렇게 표시, 표기하게 됩니다. D, 이, 쉼표 이, 그죠? 그 세 번째 자리는 마찬가지로 영에서 이오까지니까 일에서 세 자리까지 길이가 이렇게 올 수가 있다. 맨 마지막 네 번째 자리도요, 영에서 이오까지니까 그쵸, 마찬가지로 세 자리까지 올 수 있다, 길이가. 일구이 점 일육팔은 일구이 점 일육팔 그런 패턴이 들어오고요.
영에서 이오까지죠. 마찬가지 네 번째도 영에서 이오까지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D에서 길이가 일에서 세 자리까지, 마찬가지로 마지막 네 번째 것들도 일에서 세 자리까지가 올 수 있다. 그래서 사설 IP 주소 범위를 이런 식으로 해서 정규 표현식으로 해서 나중에 탐지 근거에서 이런 패턴들이 있느냐 없느냐만 판단하시면은 사설 IP 검색을 하실 수 네, 다음은 getID, 즉 사설 IP 검색은 삼 번으로 일단은 예, 고유한부로 활동되어 있고요. getName은 private 아이피 disclosure, 그래서 한글화 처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get dependency는 예, 이 사설 IP 검색하실 때 어떤 연관된 그런 정보가 있느냐 할 때 쓰는 부분인데 대부분이 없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없죠. 그래서 return none, 그냥 빠져나오는 것들이고요. get description 설명입니다. 이런 IP 주소가 검색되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한글화 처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get category, 여기는 info.gather네요. 그래서 category.java, 아까 플러그인 그 바깥단으로 한 칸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category.java 그런 파일이 있었죠. 그래서 그 파일을 보시면은 즉 아까 배열이 있었는데 info.gather, 즉 백업 파일 찾기와 동일하게요. 네, 이 부분을 정리를 하고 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파로스 유아이에서 제시하고 있는 information gathering 이 부분이죠. 그래서 일단은 사설 IP 주소의 상위 그룹은 info gather로 되어 있더라. 즉 파로스 유아이에서요. Analyze에서 scan policy를 누르시면 바로 이 부분에 private IP disclosure가 속해 있다. 그런 부분이 되겠죠. 예, 다음 로직 보도록 하겠습니다. public void scan에서 스캔 함수를 일단 호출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 내용들을 보시면은 get base message, 즉 사설 IP 검색은요, 특별하게 공격 패턴들을 던질 이유가 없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기존 그냥 정보만 이용하겠다. 그래서 이때는 get base message, 그죠? 그리고 get new message 같은 것들은 아까 신규로 어떤 공격 패턴을 던질 때, 그쵸? 즉 백업 파일 보시면은 그때는 이제 get new message로 돼 있었다. 그런 차이가 있다. 좀 이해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 가져온, 즉 crawl 단계에서 가져온 것 중에서 response body에 있는 문자열들을 text body에다 저장하겠다. 그쵸? 예, 저장해서 나중에 비교 판단해서 그런 사설 IP 주소 대역이 있는 점 이제 판단하기 위해서 하는 부분들이고요. 다음은 뭐 text found, 뭐 사용의 용도는 아직 확실치 않지만 그냥 null값, 즉 초기화할 때 보통 이렇게 하시죠. 그래서 text found 변수를 초기화하겠다, 그런 부분들이고요. 그 다음에 위에서 서, 정의됐던 private IP 부분 있었죠? 앞으로 가보시면은 즉 요런 패턴들이 지금 패턴 private 아이피로 일단 이름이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matcher, text body. Text body는 뭐가 들어있나요? 즉 response body에 문자열이 들어있겠죠. 그래서 그것과 그 다음에 사설 IP 대역을 서로 비교를 해서 matcher에다 넣습니다. 그죠? matcher라는 변수에 넣습니다. 그래서 while 어떤 특정 조건이 올 때까지 계속 반복하는 것들이 돼서 matcher find, 즉 수신된 메시지와 그 다음에 사설 IP 대역을 서로 비교해봤더니 그런 값이 있더라. 있다고 그러면은, 그쵸? 다시 한번 text found가 null이 아닐 경우입니다. 그죠? 다시 한번 뭐 조건 한번 더 줬고요. 그쵸? 그 다음에 결국에는 그런 문자열이 존재한다 그러면은 빙고 함수를 통해서요, 위험도 low로, 그쵸? 위험도 하로 해서 리포트를 출력하겠다. 이런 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예, 사설 아이피는 별도로 공격 패턴 던지지 않고요. crawl 단계에서 수신된 응답 코드 있죠? HTTP response에서 body에서 사설 IP 대역과, 그죠? 정의된 패턴과 그 다음에 수신된 text body를 서로 비교를 해서 그런 값이 있다 그러면은 리포트를 출력하는 아주 간단한 로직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번에 이제 디렉토리 노출 찾기 검색 로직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렉터리 로직은요, 이미 좀 말씀을 드렸듯이 디렉토리 노출될 때 어플리케이션별로 특정한 패턴들이 좀 존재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 페이지에서 index of, 기타 뭐 parent of 이런 키워드가 들어있는 페이지를 찾으면 된다고 이미 좀 언급을 간단히 좀 드렸습니다. 마찬가지죠. 사설 아이피처럼 해서요. 특정 이런 응답 페이지에 사설 IP 대역이 있느냐, 디렉토리 노출도 미리 사전 정의된 이런 패턴들이 있느냐 없느냐를 가지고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소스는요. 그래서 플러그인 밑에 test directory browsing 점 자바입니다. 그리고 로직은 예, 먼저 crawl을 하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유알엘을 수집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디비에 일단 저장하고, 그 다음에 특이하지만요, 일단 확장자를 하나 좀 추가를 하게 됩니다. 그쵸? 즉 뒤에 나오겠지만 이런 슬래시를 뒤에다 붙여갖고 강제로 디렉토리를 요청하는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디렉토리 노출 검색, 그냥 페이지 혹은 디렉토리에다가 이런 것들을 붙여서 한번 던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수신된 내용 중에서 응답 코드가 이백 번이고 그 다음에 사전 정의된 디렉토리 listing 패턴이 있느냐 없느냐를 가지고 판단을 하는 부분들이 바로 디렉토리 노출 검색 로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그런 패턴들, 즉 디렉토리 노출에 사용되는 패턴을 잠깐 보도록 할까요? 패턴 아이에스라는 이름을 가진 것들은요, 패턴 디렉토리 패턴 있느냐 없느냐, 그 다음에 패턴 아파치는 디렉토리 listing, 그 다음에 탐캣 또는 아파치 이런 키워드가 있느냐 없느냐, 그 다음에 패턴 뭐 general이니까 일반적인 형태 디아이알 원, 디아이알 투에서 디렉토리 혹은 이미지 이런 키워드가 있느냐, 그리고 마지막으로 패턴 general parent에서 parent 디렉토리 이런 패턴들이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문자열, 즉 웹서버에서 수신되어 온 그런 body 문자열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으면 그냥 디렉토리 노출이다 판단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죠. get id 고유번호는 일 번으로 일단 할당이 되어 있고요. getName은 디렉토리 browsing, 예, 한글화 처리하시면 되고요. get description 설명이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글화 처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get category는 category 점 서버입니다. 그래서 category 점 자바 파일을 보시면은 즉 세 번째 것들이죠. 영, 일, 이기 때문에 세 번째에서 이 부분들, 즉 상위 그룹이 서버 취약성으로 되어 있는 그런 부분들이죠. 그 다음에 get solution 해서 해결책, 한글화 처리, reference에서 참고될 내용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글화 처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내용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check if directory라는 그런 함수가 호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 내용들 잠깐 보시면은 get request header get uri, 아까 백업 파일에서 보셨던 그런 패턴들이죠. 즉 crawl 단계에서 저장됐던 값을 일단 가져와라. 그래서 이런 값들을 전체적으로 다 갖고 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set query를 null으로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query라는 것들은 뭐냐면은 즉 여기까지가 페이지죠. 예, 페이지 다음에 즉 파라미터, 즉 query 값을 무조건 제로로 하겠다. 그러면은 즉 이 부분에서 뒤에 있는 파라미터를 제거하고 여기까지만 해서 세팅하겠다. 그래서 bbs, bbs 점 asp 여기까지 일단은 디비에 저장이 되어 있겠죠. 예, 그래서 URI to string, 그쵸? 이런 값을 가져와서 suri 값에다 일단은 저장을 하게 됩니다. 저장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저장했던 그 값 중에서 ends with, 즉 이 맨 끝이 이렇게 슬래시로 끝나지 않는 것들 있죠. 끝나지 않는 것들은 강제로 해서 뒤에다가 이렇게 해서 덧붙이겠다. 그쵸? 그래서 페이지가 됐던 디렉토리가 됐던 이런 식으로 뒤에다 붙여서 한번 던져보겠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던져서 나중에 수신된 응답 코드에서 사전 정의된 디렉토리 노출 패턴이 있느냐 없느냐를 가지고 판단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던지는 것 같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렇게 강제로 무조건 파라미터를 null로 만든 그 부분에다가 슬래시를 붙여놓고 그 값을 마찬가지로 set URI 그래서 다시 한번 디비에 넣겠다, 그런 부분이 되겠죠.
예, 다음 함수는 스캔 함수네요. 그죠? 그 다음에 그 안에 내용을 보시면은 뭐 잘은 모르겠지만 result라는 변수를 초기화, false 값을 초기화를 일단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get new message, 신규 프로토콜을 만들 때 이런 식으로 선언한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메시지 변수에다가 신규 프로토콜을 만들어 넣겠다. 그 다음에 reliability 이 변수를 마찬가지로 초기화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초기화 값은 warning. 아마 리포트에서도 뭐 warning이라는 그런 이제 위험도 수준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try 값을 시도하겠다. 즉 check if directory 함수를 호출하고 있습니다. 그쵸? check if directory는 잠깐 보시면은 여기서 최종적으로 저장된 값이 어디, 즉 bbs 슬래시 bbs 점 에이에스피까지 그 다음에 뒤에다 슬래시 붙인 요 값이 최종적으로 지금 저장이 돼 있겠죠. 그래서 즉 예를 들어서 수집된 정보 뒤에다가 이렇게 쭉 붙인다고 말씀드렸죠. 있는 것들은 뭐 안 붙이게 될 거고요. 그죠? 없는 것들만 뭐 bbs 슬래시 bbs bbs 점 asp 슬래시 그 다음 뭐 dir 원 슬래시 이런 식으로 붙이게 됩니다. 그 다음에 write progress에서 다시 한번 이 값을 불러오기 위해서 이렇게 쓰고 있겠죠. 그래서 그 안에 내용을 보시면은 get request header get U R I to string, 예, 이미 만들어진 그런 값 뒤에다 슬래시를 붙인 그런 확장자 값을 다시 불러오게 됩니다. 불러온 다음에 그 값을 send and receive, 이미 확인해 봤었죠. 데이터를 전송하는 그런 함수다. 예, 전송하고 수신하는 그런 함수다. 던지게 되겠죠. 그 다음 마찬가지로 그런 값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 받은 값을 검사를 해야 되겠죠. 어떻게 해요? 디렉터리 노출, 일단은 디렉터리 노출된 경우는요, 반드시 이백 번일 때만 디렉토리가 노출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알게 된다면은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get response header get status code, 즉 앞에서 send and receive를 통해서 받았던 그 값 중에서 status code만 뽑아봅니다. 그죠? 그래서 수신된 유알엘의 응답 코드를 분석을 해서 status code가 OK, 이것도 마찬가지 이백 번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백 번이 아닌 경우죠. 아닌 경우는 디렉토리 노출되더라도 의미가 없습니다. 그쵸? 그래서 이건 skip하고 넘어가겠다. 그쵸? 그런데 이백 번인 경우 중에서 무조건 이백 번이다 해서 이것들을 리포트 출력하면 안 되겠죠. 이백 번이고 그 다음에 and 실제 그런 디렉토리 노출 패턴들이 존재해야 되겠죠. 그래서 사전 정의된 위에서 이미 각각 이름을 주어줬습니다. 그죠? 잠깐 다시 보시면은 그쵸? 패턴 아이아이에스 이런 것들이 고유한 이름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그런 이름들과 즉 사전 정의된 패턴과 비교를 하기 위해서, 그쵸? 패턴 아이에스와 그 다음에 조금 전에 send and receive에서 받았던 이번에 header 값이 아니라 body 값을 예, 서로 이제 비교를 해서 그런 패턴이 존재한다면은 return true, 즉 return은 밑으로 가시면은 그런 로직이 있습니다. 즉 리포트를 출력하는 그런 빙고 함수를 사용하고 있는, 그렇죠. 리포트를 출력하는 것들이 바로 result 함수네요. result를 true 하기 때문에 이 로직을 타게 되겠죠. 그래서 리포트를 출력하겠다. else if 마찬가지로 패턴 아파치가 있느냐, 그 다음에 패턴 뭐 general, 그 다음에 parent 그런 값들이 있느냐를 쭉 검사를 해서 있다 그러면은 result 함수를 호출해서 리포트로 출력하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crawl 해서요. 그 다음에 수신 데이터 저장되고요. 거기를 디비에다 넣고 그 다음에 확장자 아까 강제로 이렇게 슬래시를 붙이게 되겠죠. 슬래시를 붙여서 전송을 하고요. 전송된 것 중에서 이백 번이면서 그 다음에 그 body, 그쵸? response body에 있는 패턴 중에서 사전 정의된 디렉터리 listing 패턴이 있다 그러면 리포트로 출력하는, 즉 result 함수를 호출해서 리포트로 출력하는 그런 로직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